금요일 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가족, 성도, 이웃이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여 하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가 되는 삶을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노력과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0절입니다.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1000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죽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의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므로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가족, 이웃 성도가 하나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온 백성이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행한 다윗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궁으로 들어오기 전에 다윗은 도망을 칠 때 저주를 퍼부으며 돌을 던졌던 시므이를 만나게 됩니다. 또한 다윗이 도망을 할 때 합류하지 않은 므비보셋을 만납니다. 이들을 대하는 다윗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시므이는 다윗이 도망을 칠 때 그를 향해 저주를 했습니다. 그는 다윗이 왕궁으로 되돌아오는 시점에서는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지를 알고 있고 그 일로 인해 자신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 1000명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 다윗을 만납니다. 그는 다윗 앞에 엎드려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러한 시므이의 행동에 진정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베냐민 지파 1000명을 데리고 와 용서를 간구한 것은 그의 진정성보다는 정치적으로 다윗이 용서하게끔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을 저주했던 시므이를 죽이자고 했던 아비새는 지금 시므이를 다시 만나자 죽이자고 합니다. 시므이가 저주했던 당시를 생각한다면 죽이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처음 저주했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비새에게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왜 다윗은 두 번이나 죽어 마땅한 시므이를 죽이지 말라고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그를 죽이지 말라는 것은 그를 용서하겠다는 것입니다. 진실성이 없는 마음, 정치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그를 용서하는 것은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다윗이 그를 용서함으로써 그동안 자신에게 가장 적대적이었다고 할 수 있는 베냐민 지파를 끌어안을 수 있었고 사분오열되었던 나라를 하나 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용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화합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용서는 과거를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성대하게 만든다는 말이 있듯이 다윗은 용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되게 만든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피, 억울함과 분노의 감정을 절제하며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용서와 화해를 한 것입니다. 사람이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화해와 용서를 위해 다윗은 감정을 절제한 것입니다. 하나됨이 중요함을 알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아침묵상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교회, 성도, 가정이 하나가 되기 위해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가 되기 위해 무엇을 행하고 있습니까? 분열과 다툼을 막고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일치를 이룰 뿐만이 아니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과 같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아름다운 본을 끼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두 번째로 만난 자는 누구입니까? 다윗이 만난 자는 다윗과 합류하지 않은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왜 합류하지 않은지에 대해 묻습니다. 므비보셋은 합류하고 싶었지만 시바가 자신을 속이고 떠나 모함했다고 말을 합니다. 사실 므비보셋은 다윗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옷단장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그 마음이 진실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므비보셋의 말을 신중히 들었고 그에게 가졌던 오해를 풀었습니다. 므비보셋과 오해를 풀었다는 것은 다윗은 시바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속은 것을 안 다윗은 시바에게 자신을 속인 것과 거짓에 대해 벌을 주며 그에게 준 전 재산을 몰수했어야 합니다. 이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를 처벌하지 않고 대신 준 전 재산에서 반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돌려주라고 명합니다. 사실 시바로서는 손해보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므비보셋에게 반을 뺏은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시바를 벌하지 않고 용서하며 그에게 므비보셋의 재산을 반을 준 이유가 궁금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한 것은 또한 다윗이 이러한 판정을 내릴 수밖에 없도록 작용한 것은 당시 다윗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던 통치 원리입니다. 즉 이스라엘 왕위에 복권하는 마당에 있어서 다윗은 어느 누구에 대해서도 보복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원만한 화합을 통해 하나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더욱이 므비보셋이나 시바는 모두 사울과와 관련된 인물로서 이들 중 어느 누구에게 일방적인 불이익이 돌아갈 경우 사울과와 관련된 무리들 가운데 불만의 원인이 싹트는 것을 다윗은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므비보셋으로서는 약간 불공평한 처사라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으로서 화합을 이루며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시바에게 용서를 베푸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가장 소중한 것을 이루기 위해 용서와 관용을 베푼 것입니다. 나사렛 아침 묵상 성도 여러분, 다윗은 화합이라는 목적, 이스라엘의 하나됨이라는 목적으로 용서를 베풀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화합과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용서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총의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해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용서함을 받은 우리가 용서를 베풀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와 사랑으로 화합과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됨을 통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과 교회가 하나됨을 이루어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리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